Good evening.
안녕하세요. 집회 장소에 도착하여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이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는 성경 구절이 프린트된 현수막이었습니다.
To the website.
그 문구를 읽어보면서 내가 저 말씀을 똑바로 알고 이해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One, I began to
이 말씀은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교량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for God life today. The way God was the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통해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성경은 사실이다 집회를 통해 역사하고 계셨고, 저도 하나님의 역사에 완전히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also understand where I come to
집회를 통해 제가 접한 말씀은 이전에 들었던 것들과 달랐습니다.
from the
저는 지금까지 여러 교회를 전전했고 또 다른 여러 교회들에 대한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head prosperity,
다른 교회들은 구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이 땅에서의 부귀와 영화에 관한 것을 주로 가르칩니다.
so save and which is from the prophecy of telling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우리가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갈보리 산상에서 왜 피를 흘리셨는지에 관해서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you are here, telling the heaven is all about, without telling you the shade of the cross of Calvary, because our saying, come to when you find out there
하지만 저는 이제 비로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바 영원하고 완벽한 구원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free, very much glad receiving the salvation here with when you the teaching this way of life, you tell yourself
제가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게 되어 기쁘기 한량없습니다. 전도 집회 말씀은 저에게 생명을 얻는 방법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다는 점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God who has not
이러한 전도 집회에 참석하지 못한 다른 사람들을 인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셨다고 생각하면 이제 우리도 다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because everybody have been, but you as a person others are to this, you are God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저 한 사람이 아닌 온 인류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only today Bible 1:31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said Jesus came said, behold of God. What is that saying?
우리가 어느 교파, 어느 교회 소속인지, 우리가 어떤 교회의 지도자냐 아니냐와 상관없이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Every is a sinner. Every one of us here, irrespective of your church, most important looking unto the of that blood
다른 어떤 것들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죄와 세상 죄를 위해 갈보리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because of our saying, when you
이 사실을 알게 된 후에 보니 더 이상 죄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어졌습니다.
find out you don't have any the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생할 수 있도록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life of eternity, not just to come here in houses, but to continue passing the major grow, because not end here.
이제 우리에게는 육신의 양식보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 메시지를 우리만 간직하고 있는다면 복음이 더 퍼져나가지 못하고 우리만 구원받은 것으로 끝날 것입니다.
It is out telling the God I'm here to enjoy an opportunity extend
다른 사람들에게 쓸데없이 이 땅에 살면서 누릴 육신적인 축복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지금은 우리 죄로 말미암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Jesus Christ, which was sent the
이 세상 것을 다 가졌다 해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Have you get now brother
부자와 나사로 말씀에서 부자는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behind the but yes, he ended asking just
그 상황에서 부자는 세상에서 누렸던 본인의 부를 기억조차 못했습니다.
but he
그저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는 부탁만 했습니다.
count of what just asking for. So what I really trying to emphasize or not to ourselves that courage
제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여기 있는 제가 당신의 진리인 구원을 전할 수 있도록 용기와 은총을 주십시오.
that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breaks thing to the environment.
이렇게 전도 집회에 참석하여 말씀을 듣고 거듭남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난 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이전에 예배당에서 행하던 대로 살 것이 아니라 이 전도 집회에서 배운 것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You understand what I thank you for you do all the you are not showing example of what you are preaching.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이 가장 중요한 사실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Really possible just of the blood that for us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은 이러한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all have so meaning that no one, even the bishop, the high
감독, 목사보다 높은 위치라는 직책을 가진 사람이라 해도 처음과 나중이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지존자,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왕의 보좌 앞에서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in us who is most high, maker, beginning and the end,
함께 하도록 허락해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제가 알게 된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the cross, the help of the Almighty God created me as a mindset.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함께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칠 것입니다.
And we see one
우리가 이러한 전도 집회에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이곳에서 진행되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opportunity time met this organized and done is not that also thanks all of us.